안녕하십니까. 저는 노사발전재단 미국 진출기업 노무관리 안내서 연구에 함께하게 된 법무법인 미션의 정성희 변호사입니다. 노사발전재단은 한국 기업들의 진출이 활발한 주요 국가 진출기업을 대상으로 현지 노무관리 안내서를 발간하고 있는데요. 미국 진출기업 노무관리 안내서는 올해 처음으로 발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뜻깊은 연구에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최근 글로벌 경제 환경의 변화와 미국의 산업 정책 변화로 인해 한국 기업들의 미국 시장 진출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우리나라 해외 직접 투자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43.7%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1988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메모리 반도체와 2차 전지 분야의 대미 투자 비중이 각각 99%, 70%에 달할 정도로 핵심 산업 분야의 미국 진출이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는 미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이 현지에서 겪을 수 있는 노무 관련 어려움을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이번 안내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안내서에는 미국의 정치, 경제, 문화적 특성부터 투자 동향, 노동시장의 특징, 그리고 실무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노무관리 사항들을 자세히 담았습니다. 또한 한국 기업이 많이 진출한 캘리포니아, 조지아, 뉴저지, 뉴욕, 텍사스의 노동법의 주요 내용을 비교하여 수록하였으니 자세한 사항은 안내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미국 노동법의 구조 및 주요 특징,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실무적으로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노동법의 가장 큰 특징은 연방법과 주 및 지방법의 이원적 구조입니다. 연방법이 전국적으로 적용되는 기본적인 노동 기준을 정하고 각 주나 지방은 이보다 더 강화된 기준을 둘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캘리포니아 주는 근로자 보호를 위한 더 엄격한 규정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 지역에 진출하시는 기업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특징은 계약 자유의 원칙입니다. 미국에서는 노동법이 정한 최소한의 기준만 지키면 근로조건을 상당히 자유롭게 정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달리 연장근로 시간의 제한이나 연차, 유급휴가, 출산휴가 등에 대한 규정이 매우 유연합니다.
다음으로 미국 노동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차별금지와 평등 고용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은 고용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형태의 차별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대표적인 법령으로는 민권법 제7편, 고용상 연령차별금지법, 그리고 장애인법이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노무관리에 있어 실무적으로 가장 중요한 개념 중 하나가 at will employment 원칙입니다. 몬타나주를 제외한 모든 주에서 사업주와 근로자는 언제든지 고용관계를 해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악의적이나 부당한 해고까지 허용한다는 의미는 아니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은 독립계약자와 근로자의 구분입니다. 이 구분에 따라 최저임금 적용이나 세금 처리, 각종 혜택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중요한 것은 계약서상의 명칭이 아니라 실제 업무 수행 방식과 관계의 성격에 따라 판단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미국 노동부는 독립계약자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경제적 현실성 테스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테스트는 근로자의 손실이나 이익 기회, 투자 여부, 업무의 지속성, 사업주의 통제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독립계약자 여부를 판단합니다. 또한 캘리포니아 등 일부 주에서는 더 엄격한 ABC 테스트를 적용하는데요. 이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만 독립계약자로 인정됩니다. 첫째, 업무 수행에서 사업주의 통제로부터 자유로워야 하고, 둘째, 사업주의 일상적인 사업 영역 외의 업무를 수행해야 하며, 셋째, 독립적으로 설립된 직종이나 사업을 영위해야 합니다. 다음은 면제 직원과 비면제 직원의 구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제 직원은 주로 관리직, 행정직, 전문직 등 독립적 판단권과 재량권을 가진 직원을 말하고, 비면제 직원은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의 독립성과 재량권을 가진 직원을 의미합니다. 이 구분이 중요한 이유는 초과 근무수당 지급 의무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비면제 직원에게는 초과 근무수당을 지급해야 하지만 면제 직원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공정근로기준법에 따르면 면제 직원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테스트를 모두 통과해야 하는데요. 2024년 7월 1일 기준으로 주급 844달러 이상을 받아야 하고 업무의 질이나 양과 상관없이 정해진 급여를 받아야 하며 관리직이나 전문직 등의 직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Employee Handbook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Employee Handbook은 한국의 취업규칙과는 여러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즉, 법적 지위나 내용, 범위, 변경 절차, 계약적 성격 등에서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미국에서는 Employee Handbook을 반드시 작성해야 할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회사 정책을 명확히 하고 이에 따라 법적 분쟁을 예방하는 수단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핸드북에는 회사 소개, 고용정책, 행동규범, 차별 및 괴롭힘 방지 정책, 근무 조건, 복리후생 등의 내용이 포함되며 at-will 고용관계도 명시하게 됩니다. 미국에 진출하는 한국 기업들은 현지 법규와 관행을 잘 반영한 Employee Handbook을 작성하시고 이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업데이트하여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제 임금과 관련된 주요 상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은 연방법 기준으로 시간당 7.25달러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주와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보다 높은 최저임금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2024년 기준으로 캘리포니아 주는 시간당 16달러, 뉴욕주는 뉴욕시, 롱아일랜드, 웨스트체스터 지역이 16달러, 그 외 지역은 15달러입니다. 샌프란시스코시의 경우는 더 높아서 18.67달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산업별로도 별도로 적용되는 최저임금 기준이 있으므로 반드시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초과 근무수당과 관련해서는 공정근로기준법에 따라 비면제 근로자가 주당 40시간을 초과해 근무한 경우 통상 시급의 1.5배를 지급해야 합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주는 이에 대해 더욱 엄격한 규정을 두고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근로시간과 휴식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표준 근로시간은 연방공정근로기준법에 따라 주 40시간입니다. 미국의 특이한 점은 하루 8시간이나 주 40시간을 초과하는 근무, 예를 들어 야간이나 휴일 근무를 특별히 금지하거나 제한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휴식과 식사 시간에 대해서도 연방법은 특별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사업주가 반드시 이를 제공해야 할 의무는 없는 것이죠.
다만 캘리포니아 주의 경우는 식사 및 휴게 시간을 의무적으로 주도록 하는 법령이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주휴일이나 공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연방법상 사업주가 이를 의무적으로 제공할 필요는 없으며 주말이나 공휴일 근무에 대해 추가 수당을 지급해야 할 의무도 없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휴가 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휴가 제도는 상당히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연방법은 유급 휴가를 의무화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연차 휴가나 병가, 개인 휴가 등의 제공 여부는 대부분의 사업주의 재량이나 근로자와의 계약에 따라 결정됩니다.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가족 및 의료휴가법에 따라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근로자는 연간 최대 12주의 무급 휴가를 쓸 수 있습니다. 출산, 양육, 입양, 그리고 본인이나 가족의 중대한 건강 문제, 가족의 근복무 등이 그 사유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캘리포니아 주처럼 연간 5일의 유급병가를 의무적으로 제공하도록 하는 주도 있으니 진출 지역의 구체적인 규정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일상적인 노무관리와 관련된 의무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근로자 기록 보관에 관한 것인데요. 공정근로기준법의 적용을 받는 사업주는 근로자의 근로시간, 정규임금, 초과근무수당, 총임금 등을 정확히 기록하고 보관해야 합니다. 항목에 따라는 최소 2년 또는 3년간 보관해야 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미국 노동부에서는 근로자들의 권리에 관한 사항들을 사업장에 공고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노동시간, 차별금지 등에 관한 공고문을 의무적으로 사업장에 게시하셔야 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이나 차별금지에 관한 교육도 중요한데요. 연방법상 이러한 교육이 명시적으로 의무화되어 있진 않습니다만 평등고용기회위원회에서는 차별과 괴롭힘 예방을 위한 모범 사례로 교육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밀 유지와 경업금지 관련 내용입니다. 먼저 비밀 유지 계약에 대해 설명드리면 이는 사업주와 근로자 간의 영업비밀이나 기업 활동의 핵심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체결하는 계약입니다. 중요한 정보를 보호할 필요가 있는 사업주는 근로자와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업금지 계약의 경우 근로자가 퇴사 후 일정 기간 동안 경쟁사나 동종업계로 이직하는 것을 제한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주마다 규정이 다르지만 최근에는 경업금지 계약의 범위나 내용을 제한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계약들은 핵심 인재 유출을 방지하고 기술이나 고객 정보의 유출을 막아 기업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평등고용기회위원회 소관 법령에 따라 미국 근로관계에서의 차별은 매우 엄격하게 규제됩니다. 인종, 피부색, 종교, 성별, 출신 국가, 나이, 장애 또는 유전적 정보를 이유로 특정인을 차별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여기서 성별에는 성정체성, 성적 지향, 임신 여부도 모두 포함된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도 이러한 차별금지법에 따른 불법적인 차별의 한 형태로 다루어집니다. 성희롱뿐만 아니라 인종, 국적, 종교 등 보호 대상이 되는 특성에 기반한 모든 형태의 괴롭힘은 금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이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직원들에게 업무와 무관한 상황에서도 영어 사용을 강요하거나 또는 한국어 사용 여부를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경우 출신 국가 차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또한 40세 이상 근로자에 대한 나이 차별도 엄격히 금지되니 젊은 직원을 선호하여 채용하거나 나이 든 직원을 배제하는 고용 관행을 삼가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에서는 at-will employment 원칙에 따라 사업주가 특별한 이유 없이도 근로자를 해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는 부당 해고로 간주되어 법적 문제가 야기될 수 있습니다.
첫째, 차별적 해고입니다. 인종, 성별, 종교 등 법으로 보호되는 특성을 이유로 한 해고는 불법입니다. 둘째, 보복적 해고입니다. 근로자가 합법적인 권리를 행사했다는 이유로 해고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셋째, 공공정책에 위반되는 해고입니다. 근로자가 법적 의무를 이행했다는 이유로 해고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근로계약을 위반한 해고도 부당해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복잡한 노동법 체계 속에서 한국 기업들이 성공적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현지 법규에 대한 철저한 이해와 준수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주별로 상이한 노동법 규정을 잘 숙지하시고 차별금지와 관련된 사항들에 대해 더욱 주의를 기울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발간된 노무관리 안내서가 미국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의 안정적인 노사관계 구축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